이 질문이 있더라고요. 왜 여자의 촉은 항상 거의 맞아 떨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만난 남자들이 다 이상했던 걸까요? 정말 요새 연애에 회의감도 들고 많이 답답합니다. 이 주제로 강탱님 생각이 듣고 싶어요. 뭐 요약하자면 이런 질문이 왔었어요. 일단 이 질문은 상당히 어렵네요. 근데 일리는 있다고 봐요. 저도 어느 정도 확실히 인정하는 부분인데 과학적인 근거도 많이 찾아봤어요. 근거를 토대로 얘기하자면 여자분들이 보통은 더 촉이 좋습니다. 평균을 따져봤을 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자만의 촉이 있다기보다는 여자분들이 사람 심리나 인간을 관찰하는 것에 대해서 남자보다 일단 관심이 더 많아요. 거기에 더 재미를 많이 느낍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 봤을 때도 근거가 제법 있고요. 여튼 그래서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것보단 여자분들끼리 모여있을 때가 더 고단수들의 눈치 싸움을 하게 되죠. 즉 남자보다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변화, 뭐 표정 변화나 말투 변화 이런 것들에 있어서 더 민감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눈치가 빠르죠. 그리고 예리한 여자분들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정말 빨리 알아차리는 분도 봤어요. 예전에 알고 지내던 누나 중 한 명인데 솔직히 저는 그 누나 때문에 많이 놀랬어요. 아마 저보다 직관적인 연애 상담은 훨씬 잘할 거예요, 그 누나가. 여튼 정말 잘 맞춰요. 뭔가 그런 사소한 부분들을 예민하게 잘 감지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쎄한 느낌이 맞을 때가 많다는 말은 일리가 있어요. 그리고 질문자님 본인이 예측한 대로 거의 맞아떨어졌다고 했잖아요. 그건 촉이 굉장히 좋은 거라 생각해요. 인간의 심리를 직접적인 데이터로 잘 이해하고 있고 그 느낌을 몸과 머리로 잘 아는 거겠죠. 예측할 수 없는 부분까지 내가 독심술을 써가며 예측을 하겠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전 이번에 질문을 주신 분은 그게 극장점으로 보이는데요. 내 촉이 잘 맞는다는 거는 이상한 인간을 비교적 잘 걸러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과학적인 통계나 뭐 빅5 표준 성격 모델을 자세히 이해해 보신다면 사람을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거라 생각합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회의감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거기서 다루는 우호성, 성실성, 신경성, 외향성, 개방성 이렇게 5개를 아주 세부적으로 다루는데 이걸 잘 알고 있으면 비교적 정확하게 사람을 볼 수 있어요. 확실히 그 상대방을 데려다 놓고 테스트를 해보면 수치가 정확하니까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이 모델을 이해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촉을 기르는 데 도움이 상당히 될 거예요. 하지만 이런 근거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only 촉으로만 간다면 반대로 또 위험한 생각으로 갈 수도 있다고 봐요. 반대로 저는 이런 문제도 있다고 보는 거죠. 아까 제가 말했듯이 평균적으로 본다면 여자분들이 촉이 조금은 더 좋다고 했잖아요. 남자들이 인간관계에 그만큼 큰 관심을 가지진 않으니까 게임 같은 걸 훨씬 좋아하죠. 보편적으로 머릿수로만 따졌을 때 적어도 여자보다는 그런 사람이 많이 없다는 거죠. 아주 깊은 사색을 하는 쪽이라면, 깊게 파고드는 쪽이라면 이건 남자가 더 강점을 보이기도 하지만요. 그치만 제가 왜 위험하다고 말하냐면 평균치의 차이가 조금 난다는 것일 뿐이지 그 평균값이 그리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제가 차이가 난다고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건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설명을 한 거지 사실상 따져보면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나는 상황적인 문제도 조금은 있다고 봐요. 이건 제 생각인데 여자분들은 뭔가 연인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남자보단 비교적 쪼으는 걸 잘한다고 생각해요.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는 거예요. 거기에 좀 더 유리한 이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남자들은 보통 그런 걸 잘 못해요. 일단 확증이 생기기 전까진 말을 좀 더 아낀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연인이 바람을 피는 것 같다 라고 약간의 의심만 가는 상황일 때 남자들은 뭔가 찜찜한 느낌이 들더라도 확증이 생길 때까지는 함부로 행동을 안 해요. 그게 관계를 서먹서먹하게 만들 수도 있고 가볍게 얘기할 만한 주제는 절대 아니니까요. 그리고 얘기를 잘못했다간 여자친구가 삐질 수도 있고 역관광을 당할 수도 있죠. 근데 여자분들은 이런 걸 비교적 더 잘한다고 봐요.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비교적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가볍게 얘기를 꺼내는 데 있어서 그걸 남자보다 더 잘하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애매한 표정을 지어버리면 되죠. 그럼 남자들이 왜 그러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때 추궁을 시작하는 거죠. 추궁을 하더라도 비교적 자연스럽게 넘어갈 방법도 많죠. 확실히 남자들은 이걸 잘 못해요. 물론 되게 말을 잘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마저도 여자친구가 삐질 확률이 더 높아 보이면 조심스러워서 말을 잘 못하죠. 그래서 남자들도 쎄한 촉은 감지하지만 쎄한 촉이 오더라도 자연스럽게 그 주제를 꺼내고 이실직고하게 만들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넘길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다는 거죠. 여자분들이 감정을 이용해 쪼는 것보단 센스가 좀 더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특히 제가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 유리한 이점을 너무 과하게 무의식적으로 이용하거나 남자는 생각이 어리다면서 폄하하는 사상을 가지고 있다거나, 이게 뭐 그냥 가볍게 재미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면 모르겠지만 진지한 사상이라면 이건 굉장히 오만한 생각이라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축생계라고 봐요. 제가 전에 불교 교리를 인용해서 축생계 얘기를 한번 했잖아요. 지혜가 없는데 항상 불평만 하는 마음이 지배하는 사상과 세계관을 가진 사람이요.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면 그 촉은 애초에 방향 자체가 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혜로움을 갖추고 예민해야 그게 촉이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지, 그냥 예민하기만 한 것은 Big5 표준 성격 모델에서 쓰잘데기 없는 신경성만 very high로 나오는 것과 같은 겁니다. 평균치만 따졌을 때 적어도 여자가 남자보다 신경성이 높습니다. 일단 더 예민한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우울증이나 조울증 같은 것들의 발병률도 남자보다 2배 정도가 많아요. 이런 것까지 다 변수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신경성이 높다는 건 위험을 감지할 때 좋은 능력이 되기도 하지만 오히려 이쪽에 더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과하면 병에 걸릴 수도 있는 거라고 포인트를 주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지혜롭지 못한 예민함은 촉이라고 볼 수 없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비교적 촉이 좋은 것은 사실이나 질문자님이 말한 것처럼 여자의 쎄한 촉이 꼭 다 맞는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실제로 틀리는 인간도 무진장 많고 예민함만 쓸데없이 높은 사람도 많으니까요. 요 부분만 잘 객관화시켜서 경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살면서 읽은 책이 몇 권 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제대로 된 사색을 한 것도 아니고 그저 망상이나 피우고, 그리고 인간관계 폭도 좁고 외향적인 사람처럼 다양하게 직접적인 사람의 데이터가 존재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신경성이 높은 사람들은 그냥 축생계니깐요. 이런 인간들은 그저 약삭빠르기만 하고 이 사람들의 촉은 거의 매번 틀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제 생각은 여기까지인데 그래도 질문하신 분은 사연을 읽었을 땐, 제가 사연을 다 깔 수가 없어서 요약을 했는데 사연만 읽어봤을 땐 촉이 좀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이야기가 그 촉의 방향성을 잡는데, 객관성을 가지는데, 좀 더 합리적인 접점을 찾는 데 있어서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